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번째 시간으로 찾아오게 된 코몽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아보가드로 법칙과 이상기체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아보가드로 법칙은요, 기체의 부피와 몰수에 대한 관계인데 요거 사실 화학 1 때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복습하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상기체 방정식, 즉 온도, 압력, 몰수, 부피를 모두 관계짓는 최종 형태의 기체 방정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기체의 부피와 양의 관계를 복습해보는 아보가드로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보가드로 법칙은요, 같은 온도, 같은 압력에서는요, 같은 부피 속에 든 기체의 분자수가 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학 1 시간에 이미 배웠습니다. 0도씨 1기압에서 1몰 기체의 부피는 몇이라고 배웠죠? 그렇죠. 22.4리터. 우리가 되게 기계적으로 이제 튀어나와야 돼요. 22.4리터의 부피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표로 잠깐 정리해보자면 기체 몰수가 1몰일 때 22.4리터라면 기체 몰수가 0.5몰이면 11.2리터, 2몰이면 44.8리터를 갖게 되죠. 요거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 기체의 부피는 몰수, 양에 비례한다. 요게 아보가드로 법칙이에요. 어렵지 않죠? 요거 알고 이제 우리 기체 법칙의 최종 형태인 이상기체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체 상태를 알 수 있는 만능의 방정식을 알아보자. 이상기체 방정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총 몇 가지의 기체 법칙을 배웠을까요? 자, 우리가 총 세 가지의 기체 법칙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 부피와 압력의 관계인 보일 법칙. 그리고 두 번째, 절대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나타내는 샤를 법칙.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수와 부피의 관계를 나타내는 아보가드로 법칙을 배우게 됐습니다. 이 세 가지 기체 법칙을 모두 합칠 수가 있어요. 자, 요 수식 잘 보세요. V는 P분의 1에 비례하고 V는 T에 비례하고 V는 N에 비례합니다. 자, 요 세 개의 법칙을 모두 합치게 되면요, 어떠한 비례 관계가 나오냐면요, 자, 요러한 비례 관계가 나옵니다. 기체의 부피는요, 압력에 반비례하니까 분모에 들어가 있고, 기체의 부피는 몰수와 절대온도에 비례하니까 분자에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비례 관계를 우리는 등호로 바꿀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비례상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똑같이 비례상수를 도입할 겁니다. 자, 이때 비례상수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K가 아니라요, R로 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요 R로 도입하게 되면 기체의 부피는 R 곱하기 분수, 분모, P, 압력분의 몰수 곱하기 절대온도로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요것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하게 되면 PV는 nRT. 많이 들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상기체 방정식이 완성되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보일 법칙, 샤를 법칙을 다룰 때는 비례상수를 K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K가 아닌 R로 우리가 알파벳을 설정을 했고, 그리고 이 R을 일반적인 비례상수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기체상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상기체 방정식의 비례상수는 기체상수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알파벳도 다르고 이름도 다르게 설정한 이유는 얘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기체상수 값을 구해 봐야 됩니다. 자, R은 과연 몇일까? 이 비례상수 값이 도대체 몇일까? 구하려면 먼저 이렇게 기체상수에 대해서 나머지 변수들을 정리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기체상수는 몰수 곱하기 절대온도 분의 압력 곱하기 부피가 되겠죠. 자, 이 다음에 이 기체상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압력, 부피, 몰수, 절대온도 값을 집어넣게 됩니다. 어떤 값이냐? 우리 0도씨 1기압 1몰의 기체는 몇 리터를 가진다고 했죠? 22.4리터의 부피를 갖는다고 했죠? 그 값을 그대로 대입할 거예요. 봅시다. 0도씨 절대온도로 환산하면은 273켈빈이죠. 273켈빈, 그리고 1기압, 1기압 넣고 1몰, 1몰 넣고 기체 부피는 22.4리터, 22.4리터 넣게 되겠죠. 그래서 기체 상수는요, 1몰 곱하기 273켈빈 분의 1기압, 1ATM 곱하기 22.4리터를 하게 되면 그 값이 몇이 나오게 되느냐? 바로 0.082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단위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단위가 달라지게 되면 기체상수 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기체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어떠한 단위를 썼죠? 자, 기압은 ATM, 그리고 부피는 리터로 썼죠. 그리고 몰수는 몰을 그대로 썼고, 온도는 섭씨가 아니라 켈빈을 썼죠. 이 단위가 바뀌게 되면 기체상수 값이 바뀌게 되는데, 궁금하신 친구들은 직접 인터넷에 찾아보셔도 되고요. 우리가 실제 학교에서 보게 되는 시험에서는 0.082만 거의 대부분 사용되기 때문에 다른 기체상수보다는 요 0.082라는 기체상수를 주의 깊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다른 기체상수가 여러분 시험에 나오게 된다면 선생님이 분명히 언급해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코몽쌤 수업에서는 0.082 기압, 리터, 몰, 켈빈을 썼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요, 우리가 PV는 nRT라는 이상기체 방정식도 완성을 했고, 그리고 기체상수라는 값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도 값도 구했어요.
그러면 이 PV는 nRT가 도대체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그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2020년 4월 학력평가 문제 3번 문제입니다. 자, 표는 같은 양의 기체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나타내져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기체 나 같은 경우는 X 기압이 미지수로 되어 있고요. 기체 다 같은 경우에는 온도 값이 Y로 미지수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때 X 곱하기 Y 값을 물어보고 있죠. 자, 이 문제를 이상기체 방정식으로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우선 여러분이 조건을 확인해야 돼요. 지금 이 문제 조건 같은 경우에는 같은 양이라고 돼 있죠? 자, 같은 양이고 기체 가나 나나 다나 어차피 기체 상수는 상수예요. 기체면은 다 똑같은 상수가 적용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체의 몰수와 기체 상수는 일정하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어차피 몰수 일정하고 기체 상수 일정하니까 몰수하고 기체 상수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면 PV 값은 온도에 비례한다고 우리가 다시 재설정할 수 있겠죠. 이때 이 X 값을 구하기 위해서 기체 가와 나의 자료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온도는 그대로예요. 그럼 온도 살펴볼 필요 없죠? 자, 온도는 그대로인데 부피가 2배가 됐어요. 자, 그러면 압력은 몇 배가 돼야 될까? 자, 수식에서 한번 볼게요. 자, 온도는 가만히 있어요. 근데 부피가 2배, 위로 2배 됐어요. 그러면 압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지 이 절대 온도 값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압력 값은 오히려 2분의 1배 돼야지 2분의 1배 곱하기 2배 돼서 절대 온도 값이 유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X값은 기압이 2분의 1배 된 0.5기압을 갖게 될 거고요. 자, 이번엔 가하고 다를 비교해 볼게요. 자, 가하고 다를 봤더니 온도를 구해야 돼요. 근데 부피가 2배가 됐고요. 그리고 기압이 2배가 됐습니다. 자, 수식에서 살펴보면 압력이 2배가 되고 부피가 2배가 됐으면 절대 온도는 몇 배가 되겠어요? 2배 곱하기 2배니까 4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 온도의 4배가 되었을 테니까 Y는 800켈빈이 되겠죠. 자, 문제는 X 곱하기 Y를 구해달라는 거니까 0.5 곱하기 800을 하면 바로 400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상기체 방정식을 문제 조건에 맞춰서 쓰기 좋게 변형한 다음에 그 변형한 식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기체 방정식이 모든 기체 문제의 시작이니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문제도 한번 살펴볼게요.
조금 더 어렵습니다. 자, 2017년 4월 학력평가 4번입니다. 자, 그림 가는요, 한쪽 끝이 막힌 J자관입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배웠죠? 기체 압력을 구하기 위한, 비교하기 위한 J자관. 자, J자관 안에 250켈빈에 헬륨이 30ml, 부피죠? 30ml 들어있대요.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가에서 헬륨의 온도를 높이고 수은을 추가했대요. 그 후의 모습 나타나는 게 나입니다. 이때 나에서 헬륨의 부피를 구하는 게 문제고, 이때의 대기압은 760mm Hg, 즉 1기압이라는 거죠. 자, 이 문제를 구하려면 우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PV는 nRT 이상기체 방정식을 수정을 해야겠죠? 지금 봤을 때 우리가 헬륨의 부피를 구하는 건데, 이 헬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로 추가되거나 아니면 헬륨이 조금 새거나 그랬나요? 아니죠. 헬륨의 양은 일정하죠. 그리고 어차피 기체상수는 똑같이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것은 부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부피에 관한 방정식으로 쉽게 고치는 겁니다. 이렇게요. V는 P분의 nRT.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압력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먼저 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가 같은 경우에는요, 250켈빈에, 그리고 지금 대기압이 1기압인데 수은의 높이 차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헬륨의 압력은 1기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압력에 1기압을 대입하고, 그리고 온도에는 250켈빈을 대입을 합니다. 몰수는 그냥 선생님이 N몰이라고 그대로 둘 거고, 기체상수도 그대로 둘 거예요. 근데 이 1분의 250NR이라는 이 부피가 30mm겠죠. 근데 여기 추가적인 조치를 통해서 나 같은 경우에는요, 절대 온도가 300켈빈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헬륨의 기압을 구해야겠죠. 자, 이 헬륨의 기압을 봤더니 이 헬륨의 기압은 1기압, 대기압이죠. 1기압 더하기 380mm에 해당되는 수은 기둥의 압력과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380mm에 해당되는 수은 기둥의 압력은 0.5기압이죠. 그래서 이 헬륨의 압력은 1.5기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것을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나의 부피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겠죠. 어떻게? 자, 1.5기압 분의 300켈빈 곱하기 n몰 곱하기 기체 상수요. 자, 가에서 나의 부피를 비교해 봤더니 총 몇 배가 되었어요? 그렇죠. 계산해 보시면 0.8배가 됐습니다. 자, 나의 부피가 가에 비해서 0.8배가 됐어요. 근데 가의 부피는 처음에 30ml라고 주어졌잖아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나의 부피예요. 자, 그렇다면 30ml에 0.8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의 부피는 24ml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운 이상기체 방정식은 기체 압력, 부피, 몰수, 그리고 절대온도의 관계를 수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럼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너가 이제 이 수식을 배웠으니 내가 미지의 상태를 줬을 때 이 미지의 기체의 상태를 이상기체 방정식을 사용해서 알아내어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가지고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이상기체 방정식을 수정하고 그 수정한 이상기체 방정식을 통해서 미지의 기체 상태를 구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기체 법칙의 최종 형태인 이상기체 방정식까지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봅시다.